자, 듀공.
응?
자, 뭐 궁금한 게 있나?
뭐 기다려봐. 알아보고 있어. 나 키부터 좀 알아보고 있어.
그 아, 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고 마우스로 방향 전환이 가능해.
때릴까?
<laughs> 그리고 I를 누르면 인벤토리가 되고 V를 누르면 제작, 제작 툴이 나와.
부싯돌 어디서 하나? 부싯돌 어디서 하나?
부싯돌?
아,
자, 너 지금 뭘 들고 있니? 곡괭이를 들고 있지?
곡괭이. 어,
날 따라오렴. 곡괭이로 바위를 캐면은 부싯돌이 나와. 어머?
뭐 이렇게 빨리 부서져?
<laughs> 그 너 도끼 있어, 도끼?
만들라고 부싯돌 캐는 건데?
지금 부싯돌 많을 거야. 그만 캐도 돼.
어.
도끼를 만들어.
응?
도끼를 만들어서 캐면은 이제 돌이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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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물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돼.
섬유는 어디서 캐?
어, 어, 야, 이거 봐.
섬유는
야,
뭐하냐?
야, 우리 건물 다 부서지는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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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아,
어, 꼈다, 꼈다, 꼈다. 아싸.
야, 가까이 가면 안 돼.
나 죽어가.
가까이 가면 안 돼. 여기 가시벽에 가까이 가면은
죽었잖아.
아, 우리도 데미지 입어?
찔려 죽어. 어.
너무하다 생각 안 하냐, 게임?
이건 리얼리티야. 자연이야.
야, 얘 또 죽었어.
아까 뭐 물어봤지?
섬유.
아, 섬유. 섬유는 이제 일로 와봐.
어. 음,
여기 보면은 바닥에 풀 같은 거 있을 거야.
음,
이거를 맨손으로 Q를 누르면 맨손이 되거든?
음.
맨손으로 E를 누르면 캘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섬유랑 열매랑 같이 캐져.
아, 무조건 바닥이 다 되는 게 아니구나. 뭔가 있구나.
어, 뭔가 풀, 풀 같은 것들. 그리고 다, 달리기를 빠르게 찍으면은 이동 속도를 찍으면 이렇게 돼.
나 기력을 찍었는데. 일단 다 필요 없고 무게부터 찍어야겠다. 가죽? 가죽 내놔.
아, 나 얘 어떻게, 어떻게 길들이지?
그거, 자, 이제 또 아크 강의 시작한다.
음, 알려줘.
자, 어, 기절시키는 거에는, 그러니까 각 동물마다 기절 수치라는 게 있거든?
음, 음,
기절 수치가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 기절이 되고 그때부터 taming이 가능해.
음,
근데 어, 기절시키는 도구에는 몽둥이가 있고 새총이 있고 독화살이 있고 마비다트 있고 그렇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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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말한 순서대로 데미지가 세죠.
음,
데미지랑 기절 수치 올라가는 거는 이제 비례해.
음, 음.
그리고 기절을 시킬 때 한 번 쏘고 나서 연속으로 따다다 쏘면 안 돼. 한 번 쏘고 나서 한 삼 초 있다가 기절 수치가 점점 올라갈 때 그때 또 쏘면 점점 더 올라가. 따다다 쏘면은 이제 아까처럼 죽을 수가 있어.
아, 그런 거야?
음, 데미지랑 그 기절 그거랑 비, 비례하기 때문에 피도 달고 기절 그것도 올라가고 그래.
음,
자, 강의 끝. <laughs>
그렇다면, 별로?
아, 이거 만들 때 그 알지?
어,
오른쪽 누르면은 여러 개 한 방에 만들 수 있는 거.
아니, 몰랐는데요.
나 왜 이런지 물어봐도 될까?
아니,
너 어딘데?
지금 풀캐다가 뭔가 누워있는데 나? 배고파서 뭘 먹긴 했는데 그게 문제인가?
아,
뭔가 주워 먹긴 했는데 배고파서.
<laughs> 나코베리 먹었구나.
뭐 먹었지나? 아무것도 안 떠.
내가 너 살려줄게. 깨워줄게. 아니지? 깨워줄 게 아니지?
뭐하냐? 야, 너무 이렇게 사람을 짐짝처럼 다루는 거 아니냐?
으이샤. 아니, 너의 안전을 위해서. 어디 갔어?
무슨 안전? 네가 지금 제일 위험해 보이는데?
어디, 어디 갔지? 이 친구 어디 갔어? 어, 깨어났다.
됐다. 왜 그런 거야?
너 나코베리 먹어서 그래. 나코베리가 기절 수치를 올리거든? 마비 수치를?
아, 그렇네.
어. 그래서 그 공룡을 taming 할 때도 기절 수치가 점점, taming 수치보다 기절 수치가 점점 빨리 따는 경우가 있어.
음.
그럴 때는 나코베리를 억지로 먹여. 그럼 기절 수치가 다시 차.
나 또 왜 이런지 물어봐도 될까?
어? 너,
또 그런데?
너 마비 수치가 점점 줄어들고 있네. 조금 있으면 다시 깨어날 거야.
아, 이게. 아, 깨어났다고 끝난 게 아니었어?
나, 나, 트리케라톱스 slingshot 해줘.
스, slingshot?
어, 그거 해줘. 발, 발 걸어줘.
트리케라톱스는 그거야. 그, 그걸로 안 돼.
뭐냐, 볼라로 안 돼.
아, 왜?
덫이 있어야 돼. 볼라는 작은 동물만 돼.
덫을 만들면 돼, 그럼?
음, 덫을 만들면 되는데 덫을 만들려면 쇠가 있어야 돼.
옵션 좀.
그래서 나코베리는 기절 수치를 올리는 거고 스팀베리는 기절 수치를 내리는 거야. 그래서 동료가 기절했을 때는 스팀베리를 졸라 먹여. 그러면은 깨어날 거야. 아니면
곰덫?
방금처럼 가지고 놀던지.
곰덫?
그냥 덫도 되고 곰덫도 될걸?
대형 곰덫. 야, 철죽이 여섯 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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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볼라 일회용이야?
어. 야, 이거 봐.
뭐야, 이거 스킨.
뭐가? 나도 볼래. 뭐야?
스킨. 횃불 스킨. 아, 아, 아!
야, 나,
근데 벽이 너무 위협적이지 않아?
야, 나 다시 한번 해볼게. 이거 잠깐, 이거 잠깐 버리고. 이거 장전 어떻게 해, 그럼?
이거? 뭐, 마비화살?
어, 어.
마비화살 끌어다가 네 화살에다가 올려놓으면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쟤, 쟤 한다. 집으로 데리고 간다.
왜 집으로, 왜 들고 가? 야, 집으로 들, 어, 그렇게 돼.
여기서 쏠 거야, 여기서.
여기, 여기 가시벽에 부딪혀서 데미지 더 받아. 그러면 기절하기 전에 죽을 거야.
아, 그런가? 아씨, 어떡하지, 그럼?
찔러도 되냐, 이거?
아니, 너 죽어.
아, 그래? 쎄?
그러니까 졸라 튀면서 아니면은
아, 여기서 하겠다, 여기서.
어, 어디 낑길 만한 데서
돌면서? 어.
어, 로딩 때문에 뭐가 새로 나오면은 용- 렉이 걸리네.
끊길만한 데가 어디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좀 끼기겠다.
이런데 이런데 돌 위에 올라가서 이런데 올라가서 쏴도 돼.
아, 이 새끼는 뭐만 하면 뭐 덥다 춥다 개딴다 하네, 이 새끼. 어? 싸긴 겁나 잘 싸요, 샹.
뭐 쏘고 있는 거야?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오, 기절.
어, 됐다, 됐다.
오.
오. 아, 힘들다, 씨.
야, 우리 짐, 짐꾼 하나 생겼다.
얘 뭐 줘야 돼?
열매.
아, 나 열매가 없어, 지금, 씨.
나 아무거나 주면 돼?
어, 열매, 나코베리 빼고 아무거나 주면 돼.
일단 넣어놨어, 하나. 육십육 개? 이거 뭐야?
어, 됐, 됐네, 됐네.
아마르베리? 근데 너 갑옷 멋있다? 형 갑옷 멋있다?
나? 짱이지?
어, 잠깐 설정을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지? 뭐 새로운 것만 나오면 렉이 걸리네, 샹.
내 화살. 내 화살 어디 갔는지 아시는 분?
그거 버린 다음에 일정 시간 지나면 사라져.
아, 그래?
어, 잘 버려야 돼.
그러네, 진짜. 나 사십, 나 칠십 발 있었는데. 어쩔 수 없지.
이거 로딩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건가, 이거?
아마 로딩이나 인터넷 속도, 뭐 이것저것.
야, 근데 여기 제 아이템 창에 헬멧 스킨 이런 거 버려도 되는 거야? 끼지도 못하는데 어차피 지금 나? 내먹게?
헬멧 스킨? 낄 수 있을걸?
어, 안 되는데? 어, 됐다.
어.
약간 안 됐어, 장.
거북이. 테리케라키우스.
크, 멋있다. 일단 기절을 시켜야지 되는 거잖아, 애들을.
음.
됐다.
하, 이 쌍놈 새끼 진짜 근력이 어떻게 돼먹은 거야. 뭐하면, 뭐만 하면 무겁대.
그 무게 많이 찍어야 돼.
겁나 지고 있어. 지금 무게만 올리, 올인 중이야 지금.
근데 나중 되면은 다 동물에 넣고 다닐 거라서 지금 적당히 찍어도.
나 가죽 세 개만 주실 분.
가죽 여기 어, 창고에 많아.
나 가지고 많아. 야, 여기, 여기 가져가.
창, 그 창고의 위치 정도 알려줄래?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그 캐비, 캐비넷같이 생긴 거 있잖아.
귀엽다.
아, 뭐 만들 땐 늦어, 느려지는구나.
어, 느려져. 조심해야 돼.
여기가 창고로군.
길 가다가 삼엽충 발견하면 무조건 잡아.
응. 죽이라고?
어, 죽여서 무조건 캐.
왜? 뭐 나와?
그러면은 뭐 흑진주, 실리카 진주, 오일, 뭐 키틴 이런 거 주거든. 다 중요한 애야. 다 중요한 재료야.
야, 이 거북이라는 애,
음.
응.
얘 잡으려면은 무조건 기절시켜야 되는 거야. 처음에 잡을 만한 애 없어?
음. 처음에 잡을 만한 애, 얘, 얘, 얘. 얘 저기 가면 있거든?
어디?
이쪽으로 쭉 가면?
어, 찾았다. 새로운 데만 나가면 렉이 걸려. 아, 로딩 때문인가?
잘 가네. <laughs> 가긴 되게 잘 가네.
걔 끊겨서 문제지. 어떻게 잡아, 쟤?
새총으로.
잘.
새총 필요해?
어. 아니면 몽댕이로 졸라 때, 때려도 돼.
그래도 돼? 반격은 하냐, 혹시?
아니, 걔 초식이라 반격 안 해.
됐어, 그러면. 가자. 어딨어?
미친 나코베리를 무슨 구십구 개
누구세요? 누구세요?
몰라요.
잡다가 옆에 있는 육식공룡한테 뚜까 맞지 말고.
아니, 뭔가, 누구세요, 넌? 야, 어? 뭐지? 뭐지? 너 누구세요? 내 어깨에 공룡이 올라왔어.
어? 길들인 거야?
몰라, 지가 와서 길들여졌어. 어떻게 되죠, 이거?
너 그 영 번 슬롯에 그 설마 열매 놓고 있어?
아니?
아니야?
슬롯에 열매 없는데?
슬롯에 열매 없어?
어.
아니면 열매 가지고 있어?
어.
열매 줘갖고 열매 먹여서 길들이는 애가 가끔 있거든? 작은 애들?
근데 얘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럼 네가 줬나 보지. <laughs>
얘 뭐 줘야 돼, 근데?
열매.
열매 주면 돼?
어. 노란 열매 좋아할 거야 아마.
응, 됐다. 얘 어떻게 타?
안장을 만들어야 돼.
뭐요? 뭐지? 진짜?
그 엔그램 배우는데 보면은 파라사우루스 안장이라고 있을 거야.
아직, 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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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그 검색하면 나와. 파라.
아, 있어.
어, 그거 찍은 다음에 안장 만들면 돼.
섬유랑 가죽이 부족하다고? 잠깐만. 야, 너 일단 따라와봐. 어떻게 해, 이거? 아, 여기 있다. 따라와.
좀 레벨 높은 테라 잡고 싶은데.
오고 있냐?
레벨 높은 애가 없어.
아까 막 그 뭐냐?
육십짜리?
어, 막 육십짜리, 백짜리 이런 거 있더만.
죽었어.
가셨어? 아, 인터넷 문제가 렉이 이렇게 심하지? 로딩이 안 돼서 그런가?
아마 로딩 한참 할 거야. 이거 맵이 워낙 넓어서.
따라왔냐, 근데 너? 오는구나.
아, 안개. 방, 방, 방장님,
덕분에 렉이 엄청 심해졌어.
네.
안개 좀 걷게 해줄 수 없나요?
어떡해요?
그거 그 명령어 치면 되던데. 이 청정수 뭐야?
내 거.
모르겠어.
그 니네 그 상한고기
응.
많이 만드는 팁 알아?
몰라?
아니.
자, 봐봐. 인벤토리에 상하 그 생고기를 하나 놓고 아이고, 씨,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지 마세요. 무서워요. <laughs> 인벤토리에 생고기를 하나 놓고 컨트롤을 누른 다음에 그,
생고기가 없어요.
응,
저, 어, 저, 맨 오른쪽 저장, 저장고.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어, 이거?
어, 그게 저장고야.
오케이, 오케이.
생고기 하나 누른 다음에 부패 시간이라고 써있잖아. 부패 시간 줄어들잖아.
아,
그게 줄어, 한 일 분 정도 됐을 때 컨트롤 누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씩 옮겨봐.
아, 아,
이게 뭉쳐있을 때는 한 번 부패하면은 상한 고기가 하나만 나오거든?
아.
근데 이렇게 다 나눠 놓으면은 상한 고기가 전부 다 상한 고기가 돼.
근데 상고기가 왜 필요해?
마, 마비화살 만들 때 필요해.
아,
그래서 시간 됐을 때 이렇게 싹 다 나눠 놓으면은 한 번에 스무 개씩 만들 수 있어. 근데 나 왜 이거 지금 나눠놨지? 부패 시간 사 분 남았는데?
그렇다.
나 새 좀 잡아, 아, 안개 좀 거치면. 그리고 여기, 여기 저장고는 스파크 파우더 넣어놓으면은 고기 같은 거 많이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데 아무도 믿지 않았다.
응,
아, 믿을게.
여기요, 거북이 좀 쓸게요.
응,
일단 동물로 채집을 하면은 손으로 채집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나와.
응. 음.
열매가 막 백 개씩 나와. 한 번에. 근데 얘 왜 이렇게 느려요? <laughs>
거북이라.
거북이야.
아, 얘 뭐 툭하면 뭐 축구 덥대.
원래 그래. 잘 챙겨 입어. 어, 날개 했구나. 자, 레벨 높은 새 잡으러 가자.
너 렙 몇이니? 너 레벨이 안 뜨니?
야, 참, 이거 어떻게 안 쳐?
레벨 백, 백, 백십육? 내가 본 게 맞아? 십육이야? 백, 백십육이야. 백십육! 너로 정했다. 너로 정했다.
어디?
지금 나 있는 쪽 위에 날아다니고 있어. 제가 땅에 앉을 때까지. 어디 갔니?
회 뜨는 거지?
어, 지는 거 아니야?
지는 건가?
됐다. 어, 탐.
축하해. 너의 첫 taming.
그래서 이 어깨에 있는 애 어떻게 내려?
던져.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던져?
야, 해진다. 아이.
자자.
자면은 아침이 되는 게 아니야, 여기.
너 뭐 등에 뭘 달고 다니냐?
아, 쏘리? 야, 어떻게 내려?
등에 뭘 달,
너 어딨어?
몰라? 지 혼자 taming이 됐어.
얘 등에다가 뭐 달고 다녀.
걔?
어떻게 내려, 얘?
어떻게 내리더라?
야,
내가 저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갖고. 이 키였나?
이? 그런 거 없는데?
뭐였지? 몰라, 까먹었어.
야! <laughs>
아, 나도 이거 한지 오래됐어. 얼마나 많이 패치가 됐는데.
가, 집에 조명 좀 설치해야겠다.
사제들 이거 불 어떻게 지펴?
나무나 집 넣으면 돼.
나무나 집이, 나무는 집이 안 들어가는데요.
뭐죠 이거?
어딘데?
아, 이거, 아, 인벤이 세 개구나. 아, 인벤이 세 개밖에 없구나.
아, 모닥불?
이게 어떻게 내리지? 야, 내려가봐.
뭐 했다고 벌써. 이 거북이는 내게 아니니까 내가 스탯을 찍지 않을게. 잘 썼어, 거북이.
이게 뭐야?
거부 거부. <laughs> 귀엽다 이거.
야, 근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잘했다잉.
뭐? 나?
어.
통째로 다 내린 건데, 그냥? 어?
나는 진짜 딱 그 일반 아크 캐릭터.
어, 쏘리?
내가 짱이지.
나 그냥 최대로 내린 건데?
넌 그냥 할아버지.
여기 아재요. 그래서 좀 내려갈래요, 너? 야. 아, 뭐 집안, 집만 나오면 춥대. 이게 뭐하는 놈이야? 음.